아래와같은 인공지능 답안의 괴리현상이 언제쯤 수정될까요? 아래를 수정 요망 중국산 구매하여 개조후 판매를 하기 위한 실용신안등록 어떨까요?왜냐면 샘플제작 단계의 비용드는 진입장벽 우회 통과하기 위한 전략으로 의욕관리도 발명가로서 필수아닐런지요? 줄자를 먼거리에서 인식할 수 있게 사진으로 찍어서 표현되어지는 실용신안등록 위해 아이디어로 사이트 https://www.ifmarket.kr에 등록해보실 분 계실까요? 답안 표시 수정 제안 및 추가 설명 문제점 분석 문장이 너무 길고 복잡하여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전문 용어와 비문이 혼재되어 있어 의미 전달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샘플 제작 단계의 비용드는 진입 장벽 우회 통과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부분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의욕관리도 발명가로서 필수 아닐런지요? 라는 부분이 문맥상 어색하고 발명가라는 단어의 사용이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줄자를 먼 거리에서 인식할 수 있게 사진으로 찍어서 표현되어지는 실용신안 등록이라는 부분이 기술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수정된 문장 1번 문장 수정 원문 중국산 구매하여 개조 후 판매를 하기 위한 실용신안 등록 어떨까요?왜냐면 샘플 제작 단계의 비용드는 진입장벽 우회 통과하기 위한 전략으로 의욕관리도 발명가로서 필수 아닐런지요? 수정된 문장 중국산 제품을 개조하여 판매하는 제품의 실용신안 등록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샘플 제작 비용을 절약하여 시장 진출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전략으로 생각됩니다. 2번 문장 수정 원문 줄자를 먼 거리에서 인식할 수 있게 사진으로 찍어서 표현되어지는 실용신안 등록 위해 아이디어로 사이트 https://www.ifmarket.kr에 등록해보실 분 계실까요? 수정된 문장 먼 거리에서 줄자를 측정하고 그 결과를 사진으로 표현하는 기술을 실용신안으로 등록하고 싶습니다. 이 아이디어에 관심 있는 분은 특허정보넷에 함께 참여해 보시겠어요?